신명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세 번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말씀을 주는 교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신명기라는 이 제목의 뜻은 하나님의 명령, 그죠? 명자가 있잖아요, 그죠? 명령, 즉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설교하는 것이 신명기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약속과 비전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 약속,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과 연관시켜가지고 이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책이 신명기예요. 그래서 신명기의 본질적인 주제는 뭐냐 하면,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 신명기의 주제는 말씀이다. 말씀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해요. 자, 그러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세 번의 설교를 통해서 어떤 말씀, 어떤 교훈을 주려고 하는가, 이것이 아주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기초 삼아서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이 번성하게 한다는 말은 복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 받는 조건이 뭐냐? 그것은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 복의 기준이 여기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금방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 주신다는 이 말씀은 신명기 안에서 여러 번 반복하시는데 너무 많이, 아주 자주 반복하십니다. 많은 구절들이 있지만 일 장에서 팔 장에서만 몇 구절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펴보실까요? 사 장. 사 장입니다. 사 장 일 절. 자, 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이자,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어떻게 하라고요? 듣고 준행하라. 여기 규례와 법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언약입니다. 그 언약을 듣고 준행하라. 그 다음 시작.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자, 이 절도 보실 거예요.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어떻게 하라고요? 지키라. 지키라는 거예요. 이, 이런 말씀을 계속 반복하세요. 한 번, 두 번이 아닙니다. 자, 신명기 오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신명기 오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삼십삼 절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이십니까? 이, 이 무슨 말이에요? 다 말, 똑같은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라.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라. 육 장, 육 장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육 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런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삼 절만 우리 앞에 주셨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똑같은 말, 주제가 이게 계속 반복하십니다. 자, 마지막 한 군데만 더 찾아봅시다. 칠 장 넘기셔서 십일 절, 칠 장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오늘 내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여러분, 신명기 안에는 이런 류의 말씀들이 한 번, 두 번 나오는 것이 아니고 거의 각 장마다, 그것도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것은 의도적으로 기록했다. 의도적으로. 이 설교를 통해서 의도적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 일 절도 한번 보실까요? 일 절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지켜 행하라. 이 지켜 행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개혁자들, 종교 개혁자들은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라고 했어요. 말씀의 종교. 마르틴 루터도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다. 장로교 창시자 칼뱅 선생님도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다. 마르틴 루터는 뭐라고 말씀했냐 하면은 성경 말씀은 신앙과 삶의 최고의 권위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최고의 권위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이 개혁자들이 강조했던 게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 여러분, 성경, 오직 성경 이 말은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 말이에요. 돌아가자. 개혁 운동은 멍 뜯어 고치는 운동이 아닙니다. 개혁 운동은 돌아가자 운동이. 돌아가자. 어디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자. 은혜로 돌아가자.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 운동이 개혁주의 운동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과 삶의 최고의 권위로 삼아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준이 뭐냐? 우리의 삶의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분명한 진리예요. 이것을 한 번, 두 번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성경에 계속해서 반복하십니다. 반복한다는 건 뭐 때문에 반복하신다고요? 강조하는 거예요. 강조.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지켜 사는 사람들에게 뭘 주신다고요? 복을 주신다. 약속을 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 말씀이 딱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겠다, 복을 주시겠다, 이 말씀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복은 한 세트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강조하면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고요? 하나님께서 너희 삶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사 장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보여주실까요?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자, 잘 보시면 그리하면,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이런 뜻입니다. 오 장 삼십삼 절도 보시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 다음 뭐가 나오죠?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자, 오늘 본문 팔 장 일 절로 보실까요? 조건절이 붙어 있습니다. 내가 명하는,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뭐라고요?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가 죽지 아니하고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말씀을 지켜 행하면 죽지 아니하고 살고 번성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차지하고 누리게 하신다. 이것을 신명기 내내 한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강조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가서 읽어보십시오. 신명기 이십팔 장 복과 저주의 장이잖아요. 아주 극단적이에요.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 보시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다 말씀하고 간 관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여기 그리하면 나오잖아요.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이십니까? 이 절도 보십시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다음 쭉 보시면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내 광주리와 그릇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바로 뭐냐? 복을 받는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지켜 행하면 왜 복을 받게 하셨느냐? 이게 두 번째 주제예요. 두 번째, 왜 복을 받게 하셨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연관해서 하나님은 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느냐? 자, 이 절 한번 띄워보실까요? 오늘 본문 이 절인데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사십 년이죠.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기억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의 길을 가게 하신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광야 길로 우연히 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뜻하심이 뭐냐면은 그 다음 이 절 밑에 딱 보시면 너를 낮추시며, 아, 중요합니다. 너를 낮추신다는 거예요. 너를 시험하사, 우리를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시험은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를 광야의 길로 밀어 넣으세요. 우리가 가, 가고 싶지 않는 광야의 불편한 길로 밀어 넣으시는데 그 목적이 뭐냐면 첫 번째, 너를 낮추신다는 거예요. 낮춘다는 말이 무슨? 겸손하게 만든다는, 겸손하게 만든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해지기를 원해요. 겸손해지기를 원해요. 겸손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겸손하라는 거예요. 왜 광야의 길이 있느냐? 내가 원하지 않는 왜 환난이 우리에게 닥치느냐? 그건 첫 번째 겸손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 보시면 이 절 보시면 뭐라고 하시느냐? 너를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너를 시험하신다. 여러분, 우리는 시험을 마귀가 다 하는 줄 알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이 없으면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잘 몰라요. 시험이 있으면, 시험이 딱 있으면 내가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압니다. 시험이 딱 오면 내 신앙의 정체가 딱 드러납니다. 시험이 없을 때는 다 신앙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환난이 딱 닥치고 시험이 있으면 진짜 신앙을 지키는 사람과 지키지 않는 사람이 그냥 판별나는 겁니다. 불로 하나님께서 연단하신다. 불로 연단해가지고 내 공력이 다 타고 없어져 버리면 우리가 자랑했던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느니 이걸 했느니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시험이 올 때 끝까지 견디는 믿음이 참 믿음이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이 시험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 하시는 시험의 목적이 뭐냐? 그 목적은 뚜렷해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고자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시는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내 삶에 어떤 상황이 펼쳐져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기 위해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시험하세요. 하나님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시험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너에게 참 믿음이 있냐 없냐, 이걸 시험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테스트입니다. 하나님의 테스트에 넘어가지 못하면 복을 얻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왜 이런 테스트를 하실까? 삼 절 하반절 볼까요? 삼 절 하반절. 저는 이 말씀이 신명기에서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먹는, 입으로 들어가는 이 음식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뭐로 산다는 거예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기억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뭘 주시냐면은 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의미예요. 만나는 일용할 양식을 의미합니다. 광야에 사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풍족하게 주지 않아요. 하나님은 만나만 주십니다. 만나만. 만나 주시는 장면을 한번 읽어보면 이래요. 많이 거두어 드리는 욕심을 가지고 많이 거두어 드리잖아요. 못 먹어요. 그 다음날 되면 구더기가 썩어 썰어가지고 못 먹어요. 무슨 말이냐? 하루하루 거두는 만나도 많이 거두지 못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좀 많이 거두면 되잖아요. 좀, 좀 창고에 이렇게 재어, 재, 쟁여놓고 하면 좋잖아요. 아니에요. 오늘 주시는 말씀, 오늘 주시는 양식만 그날 먹을 것만 거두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은 먹는 것으로 떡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인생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이 일용할 양식을 주셨을 때 하나님이 이 만나를 통해서 너희를 살게 하신다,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광야의 삶이 풍족하지 않고 늘 부족하고 결핍이 있는 거예요. 광야가 그런 거예요. 광야가. 그럼 왜 그렇게 하실까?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나무에, 이 나무를 키우는 사람인데 나무에 매일 물을 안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물을 풍족하게 줍니다. 풍족하게. 근데 그 농부는 일부러 며칠 만에 한 번씩 물을 주는 거예요. 안 죽을 만큼만 물을 줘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물도 많은데 왜 물을 안 주냐? 이 농부가 하는 말이, 이 나무는 깊은 곳에 있는 물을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뿌리가 깊어지면 가뭄도 견딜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농부는 가뭄을 대비해서 나무를 훈련시키고 있는 거예요. 나무를. 제가 몽골에 가보니까 그 나라에는 민들레가 유명한데 왜 유명하냐면 민들레 이 뿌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유명합니다. 민들레 보면 우리나라 민들레보다 좀 억세고 좀 못생겼어요. 못생겼는데 아주 유명한 이제 이유가 뭐냐면 그 뿌리가 아주 깊게 박혀 있는 거예요. 물이 없으니까 이 몽골 민들레는 자기가 스스로 뿌리를 깊게 파 들어가는 거예요. 물기가 있는 곳까지 뿌리를 도달하게 뻗치는 거예요. 뻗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몽골 민들레는 사람 손으로 이렇게 못, 못 뽑습니다. 못 뽑아요. 뿌리가 너무나 튼튼하기 때문에 비가 안 와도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보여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집에 사느냐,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느냐, 내가 어떤 학교를 나왔느냐, 내가 어떤 직장을 다니느냐, 우리 아이들은 어디 학교 다니며 어디에 취직했느냐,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해요. 그게 삶의 목적입니다. 거기에 눈을 맞추고 어떻게 하면 거기에 비슷하게 수준을 맞출까, 아니면 남보다 조금 더 잘 살까, 여기에 수준을 맞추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게 삶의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 삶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신명기가 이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꾸 광야로 밀어넣으세요. 광야의 길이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광야를 밀어넣으십니다. 이 절 다시 보여주시면 이렇게 돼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게 하기 위해서 광야로 자꾸 자꾸 밀어넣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따라 사는 인생이 아니라 떡으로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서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때때로 광야 한가운데 아니면 벼랑 끝 절벽 가운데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이게 신명기의 주제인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지켜 행하라. 그, 그 마음, 그 말씀을 마음에 담으라. 그렇기 때문에 이 신명기에서는 광야는 굉장히 중요한 장소입니다. 첫 번째, 왜 광야가 중요하냐? 첫 번째, 광야는 따라합시다. 훈련의 장소입니다. 광야는 훈련의 장소예요. 하나님이 고난이라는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게 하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가만두면 죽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과 약속된 그 말씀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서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광야의 훈련이에요. 여러분, 독수리 아시죠? 독수리. 이 어미 독수리가 새끼가 어느 정도 자라잖아요. 그러면 이제 날개가 이렇게 좀 커지고 이렇게 이제 털갈이를 하고 날 때가 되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더 이상 먹이를 안 줘요. 먹이를 안 주고 그 둥지를 자꾸 흔들어 버립니다. 불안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 둥지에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독수리가 해야 될 목적이 뭡니까? 나는 거예요. 날아야 돼. 날아야 앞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미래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미 독수리가 먹이를 안 주고 자꾸 둥지를 막 흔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불편해요. 불편하니까 어떻게 해요? 독수리가 벼랑 끝에 서가지고 이제 뛰어내릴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게 있으면 더 불안하니까 날아갈 때, 절벽에서 떨어지는 경험이 있을 때 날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걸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제가 한번 소개했는데 광야를 지나며 이 찬양 여러분 아시죠? 한번 가사를 띄워보실까요? 저는 이 찬양을 들을 때마다, 가사를 볼 때마다 큰 도전을 받습니다. 보십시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혼자 있는 것 같아. 하, 사람이 있어도 외로워요. 사람들과 함께 막 있고 무슨 일을 해도 고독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저만 그렇습니까? 제가 뭐, 뭐, 뭐죠? 갱년기인가? 어쨌든 외롭, 외로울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여러분, 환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있고 이러면 이, 이 시간이 안 가요. 너무나 힘들어요. 어려움이 있는 시간은 안 가요, 안 가. 막 너무 힘든 거예요. 빨리 가버리, 이거 좀 빨리 가서 숨이라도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안 가는 거예요. 그 다음 보십시오. 광야의 삶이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가 광야에 서 있어. 기댈 곳이 없어. 낮아질 만큼 낮아졌어. 인생 살 때 이럴 때가 옵니다. 누구든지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찬양을 하시는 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반전이 일어납니다. 아무도 기댈 데가 없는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님만이 내 도움 되시고, 주님만이 그 어두운 길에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이 내 친구 되시는 그곳이 바로 광야라는 거예요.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주님께 의지하는 거예요. 주님의 빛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의 친구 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주님 손 놓고는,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그곳이 광야다. 그러니까 오히려 광야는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선명하게 들려요. 여러분, 바쁘고 막 화려하고 친구가 많고 무슨 뭐 내 주변에 뭐 나를 칭찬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요. 근데 고독했을 때, 힘이 없을 때, 쓸쓸했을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그때는 내 삶이 힘들어서 그렇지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분명하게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시는 곳이 광야다. 그래서 어떤 때는 하나님이 나를 막 흔들어 가지고 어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광야는 축복의 시간입니까? 저주의 시간입니까? 축복의 시간이에요.
이 광야를 지나야 가나안 땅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를 지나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복을 주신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 약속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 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세상 복을 쫓아가서는 안 돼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일용할 양식을 우리 삶 가운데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복의 주권은 따라합시다. 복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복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어요. 두 번째, 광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장소가 광야예요. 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참 이 말씀에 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광야 사십 년이 엄청난 고난의 자리였지만 하나님이 그럼 가만 계시느냐? 가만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간섭하시고 계속해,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놓지 않는 거예요. 저는 어릴 때부터 이 은혜를 누리고 살았어요. 저희 아버지께서 가난한 농촌, 정말 차 몇 대 안 들어가는 그런 곳에서 목회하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날마다 채워주시는 것을 저는 눈으로 봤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그때 그때마다 그것도 시간에 맞추어서 하나님이 채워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금방 이 말씀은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돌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굶어 죽을 것 같은데 죽지 않게 하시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만나가 바로 이런 겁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게 바로 이런 의미예요. 사십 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시고 신발이 따라 없어지지 않게 하시는 것 바로 이런 은혜입니다. 이게 공급해 주시는 은혜. 여러분, 공급해 주시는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셔서 비록 우리가 때때로 광야 속에 걸어가지만 벼랑 끝에 서 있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팔로 역사하시고 장중에 우리를 붙드셔서 독수, 독수리까지 독수리처럼 날아서 하나님께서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